여섯 시 십칠 분. 어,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집에 가면 또 뭘 먹어야 될까요? 닭가슴살과 숙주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닭가슴살과 숙주를 활용을 해서 간단한 한그릇 덮밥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만나요. 오빠, 이거 숙주. 자, 이거는 쌀, 파프리카 냉장고에 있던 거.
좋은
이거는
아빠가 뭐 한다고?
숙주를 씻어주기로 했어. 아빠가. 와, 너 뭐하냐? 숙주. 어, 안 돼요, 안 돼요. 여기 보인단 말이야. 자요, 이거 씻어주세요. 이, 사, 육, 팔. 여덟 개. 오늘은 몇 개 쓸까? 두 개? 자, 뭐부터 자를까? 뭐부터 자를까요? 자, 양파부터. 파프리카도 잘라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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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념. 뭐 예쁘게 담은 건 아니고요. 간장을 얼마큼 세 개? 간장 그리고 바꿔야 되는데 듬뿍 올리고당 한 숟가락만. 자, 만들었고 기름을 그리고 양파부터. 자, 이렇게 금방 익어요. 그리고 양념을 뿌려보고 후추도 넣고.
어? 이십 분 안에 안 돼.
밥 먹어야 되는데.
배 별로 안 고.
야, 이거 잘 찍히고 있어? 이거 잘 보여?
응.
응. 금방 익었습니다.
짠. 자, 이거는 내 거 야채 많은 거고요. 이건 우리 아들 숙주만 먹어요. 파프리카 안 먹어서 고기만 많이. 자, 저거는 아빠 거. 아, 왜 내게 더 많지? 아들아, 밥 먹자.